생활에 유용한 정보를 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요. 아, 북미 어, 개봉이 확정됐습니다. 예, 상반기 최고의 기대작이죠. 영화 프리즌. 네, 내일부터 이제 북미 개봉이 확정됐는데요. 팬미디어의 폴신 대표와 함께 우리 영화 프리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폴신 대표 지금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영화가 이제 미국과 함께 거의 개봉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뭐 한 일, 이 주일 상관, 어, 텀을 두고 거의 동시 개봉하는 것도 있고요.
네, 네, 네,
보통 뭐 이 주 이상 떨어지지 않고 개봉하고 있습니다.
네. 내일 북미 전역에 이제 개봉하는 신작 영화 프리즌, 이 북미주 마케팅을 담당하고 계시는 팬미디어의 예, 폴신 대표와 함께 영화 프리즌에 관한 이야기 저희들이 이제 나눠볼 텐데요. 예, 먼저 좀 축하를 드려야겠어요. 네, 한국에서 이번 주에 개봉된 박스오피스에서 일 위를 했다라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신작도 어마어마한 신작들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네, 그 보통 그 연초에 아, 구정을 전후로 해갖고 보통 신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네.
금년에는 한국 영화보다는 할리우드 영화들이 크게 강세를 좀 보이고 있고요. 아, 한국 영화 같은 경우는 이월 달에 이제 공조라든지 조작된 도시 이외에는 특별한 작품이 좀 없었고, 프리즌이 이제 상반기 최고 기대작으로 어, 최근에 개봉한 그 뷰티 앤 비스트, 로건 이렇게 히트치고 있는 영화 사이에서 일 위, 이 위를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이제 어제 그제부터는 이제 일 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북미에서도 아마 많은 분들이 개봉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매력적인 영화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설이지 않습니까? 한석규 씨, 그리고 김래원 씨, 이렇게 좀 마법 같은 만남이 이루어진 게 첫 번째 매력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네, 네, 네.
우리 폴신 대표께서는 영화 프리즌 어떤 점이 가장 관객들을 빠져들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이, 저, 프리즌은 그 한국에서는 그 청소년 불가예요. 이제 청소년 불가 영화는 보통 흥행 성적이 저조한 편이에요.
아, 네.
하지만 이제 재작년에 개봉한 이제 내부자들 이후에, 어, 청소년, 청불 영화로는 뭐 가장 크게 이제, 어, 호응을 얻고 있는 영화고요.
네.
일단 말씀하신 대로 뭐 주연 배우인 한석규 씨와 김래원 씨의 연기 대결, 대결이 뭐 가장 볼만한 거리가 아닌가, 어, 생각하고 있고요.
네.
뭐 게다가 일단 관람하신 분들 관객평이 뭐 상식을 뒤엎는 설정이다, 뭐 너무 디테일하다, 스토리가 탄탄하다, 뭐 뭐 게다가 거기서 이제 한석규 씨와 아, 김래원 씨의 연기가 아, 어, 같이 이제 붙어서 뭐 눈을 뗄 수 없었다라는 이제 그런 평도 있고요.
네네.
어, 제가 알고 있는 이제 미국인 친구와 저는 이제 미리 이제 개봉 전에 이제 미리 영화를 이제 봤는데요. 그 친구 표현에 의하면 미국 드라마로 얼마 전에 크게 히트했던 프리즌 브레이크라는 이제 시리즈물이 있었는데, 예, 그 시리즈물의 뭐 영화판 같았다, 아주 재밌었다, 뭐 이제 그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히트 쳤었죠. 예, 예. 네. 네. 아, 굉장히 흥분되는 그런 영화 스토리가 이어질 것 같고요. 연기 신들 아닙니까? <laughs> 네, 갓석규, 예, 갈래원 그렇게 불리는데요.
아, 그렇죠.
자, 재빨리 영화 이야기로 좀 들어가 보고 싶은데요. 그러면 이쯤에서 영화 프리즌의 예고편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겠습니다.
넌 이 세상이 저절로 굴러가는 것 같지? 세상 굴리는 들 따로 있어. 작업 다 끝냈나? 바로 정리해.
오, 오랜만에 꼴통 하나 들어왔네.
별명이 저승사자라고 검거율이 백 퍼센트였대나? 일 하나는 똑 부러지게 하던 놈이란 소리네.
그, 그 인간은 뭐예요 도대체?
한마디로 제왕이지 제왕.
여긴 같은 빵제비 같이들 부려도 급이 달라. 뭘 봐? 멧돼지같이 생긴 진짜 내가 씨.
선수들 깨워라.
금고는 팔호방 따개비, 운송은 사호방 심학규. 난 딱 거기까지만이요.
같은 빵생활 맨정신으로는 힘들지. 대한민국 전부 내 구역으로 만들 거야.
네, 아, 정말 굉장히 지금 감옥이 사실감 있게 느껴지는데요. 네, <laughs> 여러분들 지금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어, 이거 무슨 일 났나 <laughs> 하셨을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제가 얘기 듣기로는 진짜 감옥에 가서 촬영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습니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 사실 이 나연 감독님, 이 감독님은 어, 한국 영화계에서 오랫동안 그 시나리오 작가로 이제 일을 해오시다가, 아, 이게 프리즌으로 이제 첫 작품이에요, 영화로는.
아, 네.
그래서, 어, 뭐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영화는 교도소 자체가 주인공이기도 이제 한 영화다 보니까 어, 교도소를 어떻게 사실감 있게 에, 표현하는가 하는 것도 굉장히 어, 고민을 많이 하셨던 걸로 어, 나와 있고요. 어, 그래서 구십, 구십 년대 중반 교도소를 어떻게 사실적으로 묘사할까 하고 이제 어, 고민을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폐쇄돼서 사용하지 않는 저 실제 교도소, 교도소를 섭외해갖고 당시 수감됐던 사람들이 사용했던 물건까지 똑같이 만들어갖고 소품으로 썼다든지, 어, 벽에 쓴 낙서까지도 그대로 살렸다 하니까 아마 영화를 통해서 아, 진짜 감옥은 이렇구나 하는 것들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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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laughs> 뭐, 대개 저희들이 이제 경험할 수는 없는 일이긴 하지만은요. 또 영화를 통해서, 근데 왜 감옥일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네, 네. <laughs> 뭐, 이 영화 이제 프리즌에서 이제 범죄 액션, 액션 범죄 영화인데 이게 사실은 이렇게 상식을 좀 뒤엎는 그 설정 같은 것들이 되겠죠.
네. 네네.
이제 프리즌 영화가 기존의 아, 범죄 영화하고는 좀 이렇게 설정이 다르니까 이제 그 감옥을 중심으로 돌아간, 감옥 자체가 나쁜 사람들이 잡혀 들어간 건데 사실은 잡혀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이제 세상에서 활개를 치는 설정 자체가 어, 조금 다른 아, 아, 걸로 이제 뭐 연기와 이제 같이 이제 어우러져 갖고 정말 이제 많은 어, 관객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잖아요. 그 감옥이라는 곳이 사실 범죄자들을 사회로부터 격리시키는 공간인데요.
네, 네네.
네, 이 교도소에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은 왜 그분들이 거기서 더 많이 일취월장해서 나온다는 얘긴가요? <laughs>
어, 뭐 사실 요즘에 그, 그 뭐 뉴스를 봐도 그렇고 요즘 상식이 안 통하는 부분들이 참 많은 거를 이렇게 보는데요.
네. 네네. 우리 사회 안에서요.
아, 이 사회가.
네.
그래서 어, 프리즌이라는 영화 통해서 뭐 어, 영화 내용도 스토리도 스토리지만은 사실은 그 비상식적인 상황 가운데 일어나는 얘기들, 어, 그런 것들이 이제 한번 묘사, 프리즌을 통해서 묘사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네. 네. 자, 완전 범죄 구역 프리즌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어떤 곳일까 정말 궁금하고, 네, 이쯤에서 <laughs> 네, 주연 배우시죠.
아, 네네.
네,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 한석규 씨의 영상 메시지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아, 누구나 다 들어본직한 그런 얘기라고 생각하는데 이 픽션, 픽, 이 가짜의 얘기를 하니까. 하지만 가짜를 통해서 진짜의 정곡을 찌를 수 있는 게 우리의 일이다. 네. <laughs> 하여튼 늘 하여튼 한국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 관심 가져주시고.
네, 한석규 씨의 목소리 아침에 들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아, 저희가 특별히 부탁해갖고 북미주 어, 계시는 분들한테 인사 영상을 받은 거예요.
<laughs> 네. 네. 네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또 주연 배우를 맡으신 김래원 씨.
네.
요즘 젊은 배우들 중에서 정말 단연 캐릭터가 점점 더 깊어지고 있는 배우인 것 같아요.
네네.
네, 지난번에 그 닥터스로 또 네, 최우수상 받았고.
그렇죠. 네.
아, 근데 공교롭게도 두 분 다 의사, 네, 낭만 닥터 김사부로 한석규 씨가, 그 다음에 닥터스로 김래원 씨가 상을 받아서 이 의사 가운 입고 선하고 용감하고 정의로운 의사 역할을 맡으셨던 두 분이 이제 감옥에서 <laughs> 만나셨군요.
네네. 상 받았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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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감옥에서 만났습니다. 네.
좀 궁금해요. 왜냐하면은 이 두 분들 다 이미지가 선하고 착하잖아요.
네. 그렇죠.
정의롭고요.
네. 네.
또 한석규 씨는 물론 이제 초반에 넘버 쓰리 같은 악역도 맡기는 하셨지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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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모습으로 변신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기는 뭐 역대급입니다. 아, 제가 한석규 씨 영화를 보고 한석규 씨한테 이제 반한 거는 그 쉬리라는 영화, 아, 에서부터 이제 보기 시작을 했고, 김래원 씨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식, 그 식객인가요?
네. 네네.
어, 그, 예, 예.
식객이요. 네, 영화 식객.
거기서 부드러운 이미지 이제 배우로 이제 알고 있었는데, 이천십오 년인가부터 이제 그때 출연한 영화가 강남블루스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네네 지금까지는 좀 터프한 모습으로 이제 변신한 것도 이제 볼 수 있었어요.
강해지는 역할이었죠. 예.
그래서 이번 프리즌에서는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그 정말 착하고 정의로운 닥터 두 분이 감옥에서 만나갖고 또 다른 어떤 묘한 케미가 볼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네. <laughs> 네.
또 한석규 씨 같은 경우는 또 성우 출신이시잖아요. 그 목소리가 정말, 정말 좋은데 낭만 닥터 김사부 때하고는 뭐 전혀 다른 새로운 느낌의 그 악역의 한석규 씨와 김래원 씨의 그 터프가의 변신이 그냥 있는 그대로도 사실 놓치기 힘든 장면들이 아닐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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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자, 두 분의 캐릭터가 이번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 분 다 나쁜 사람 역할로 나오는 거죠? <laughs>
어, 한석규 씨는 이제 니코 역으로 그 감옥에 오랫동안 이제 수감돼 있는데 그 감옥에서 왕이에요.
네.
어, 감옥에서 왕이고 이제 예, 교도소 안에 절대 권력자라 뭐 교도소장도 어쩔 수 없는 어, 그런 이제 악역을 이제 맡고 있고요.
아, 교도소 안에 절대 권력자입니까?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아, 김래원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이렇게 되면은 제가 말씀을 드리다 보면 이제 스토리가 나올 수도 있는데 <laughs> 어, 겨, 전직 형사예요.
네. 다 나오긴. <laughs>
전직 경찰이 이제 교도소에 들어가서 나쁜 사람을 잡는 아, 그런 이제 아, 설정으로 이제 돼 있고요.
아, 경찰이. 네. 역할이군요. 네.
아, 그, 가서 보시면은 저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어, 생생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럴 것 같네요. 네, 두 분 외에도 많은 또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연기파 배우들이 총 출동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이제 교도소장 역으로 이제, 어, 정웅인 씨가 또 나오고요.
네.
뭐 특별 출연한 이제 이경영 씨도 나오시고요.
아, 네.
네, 뭐 그 하여튼 여자 배우보다는 그 연기파 남자 배우들이, 네, 남자 배우들이 이제 나와서 또 많은 여성 관객들이 이제 좀 또 극장을 찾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다 남자들이에요. 네. 네. 저희가 꼭 가서 봐야겠네요. 네. <laughs> 저희들이 사랑하는 배우들이 다 나오시는, 예, 남자, 남성미가 폭발하는 영화 프리즌입니다.
네, 네,
네, 정말 궁금하네요. 네, 많은 분들 지금 벌써, 네, 그 영화 티켓 예매하려고 막 알아보고 <laughs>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번 이제 내일 북미 개봉 확정됐는데 시카고에서는 나일스 골프밀 내에 있는 에이엠씨 쇼플레이스 십이에서 어, 개봉이 될 거고요. 네, 자세한 정보는 페이스북에서 Hit K Movie Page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어, 지금 내일 북미 개봉하는 신작 프리즌 북미주 마케팅 담당하고 있는 팬미디어의 폴신 대표와 함께 영화 프리즌에 관한 이야기들을 나눠보고 있는데요. 네, 어, 폴신 대표님 다음 영화도 굉장히 준비하신 영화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금년에는 여러 편을 가지고, 어, 시카고에 계시는 분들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네, 마음이 설레네요. 어떤 영화들 준비되어 있나요?
뭐 가깝게는, 어, 뭐 한국 뉴스 보면 참 여러 가지 일로, 어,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
네.
어, 다음 영화는 이런 시국하고 아주 딱 맞아떨어지는 영화를 선보일 예정이고요.
네.
어, 어, 다음 달 이십팔 일, 어, 사월 이십팔 일이죠.
네. 네.
북미에서 개봉 예정인 영화는 이제 특별시민이라는 영화인데요. 어, 어, 예, 특별시민이요.
특별 시민이요. 네.
어, 최민식 씨가 주연하고, 어, 삼선에 도전하는 시장 선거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예, 아마 오월 구일 날 있을 그 대통령 선거 전에 아, 한국 정치, 선거 이런 것들을 미리 볼 수 있는 영화로, 어, 기대하고 있는 영화입니다.
네. 아, 네. 또 다른 연기신이 오시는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최민식 씨.
<laughs> 네네.
네. 또 이- 많은 분들 사실 기억하시기에는 한석규 씨하고 최민식 씨가 함께 했었던 그 드라마 서울의 달. 아직도 여기 미국에서 기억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네네. <laughs> 아, 그럴 거예요. 예, 예, 예.
네. 정말 명불허전의 두 연기신입니다. 네. 또 최민식 씨가 오시는군요. 사월 달에는.
네, 네.
어쩌면은 요즘에 사실 뭐 폴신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답답한 상황이 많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네. 네. 또 한인분들 여러모로 뭐 좀 그런데요. 시원한 사이다 같은 액션 느와르, 네, 보시면서 카타르시스를 좀 느끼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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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어, 저희 여러분께서는 저 에이엠 일삼삼공 또 에프엠 구십오 점 구 행복한 방송 K라디오의 라디오 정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저희들 지금 신작 프리즌 영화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내일 전미 개봉하는 영화인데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한국 개봉과 거의 맞춰서 북미 개봉이 바로 그 확정되고 이루어지는지 정말 저희들은 감사할 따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빨리 갖고 와서 어, 어, 여기 뭐 같이 개봉할 수 어, 있도록 뭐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또 시카고 외에 다른 어, 다른 도시들은 어떤 도시들이 또 개봉이 되나요?
보통 이제 어, 북미주 개봉을 하게 되면 캐나다를 포함해서 뭐 뉴욕, 엘에이, 아틀란타, 달라스, 어, 샌프란시스코에서 보통 한 스물다섯 개 도시, 주요 도시에서 어, 상영하고요. 좀 더 이제 어, 관객이 많이 찾아주시는 영화 같은 경우는 뭐 사십 개 이상, 오십 개 이상 그 영화 어, 지역에서 상영합니다.
네. 뭐, 이 한국 여, 물론 이제 케이팝이 여러 가지로 지금 뭐, 뭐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지만은요, 이 K-무비의 파워도 이제는 무시 못할 것 같아요.
네, 네. 예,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제가 한국 영화를 에이엠씨를 통해서 배급하기 시작한 게 이천팔 년도인데요.
네네.
처음에 이제 에이엠씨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이천팔 년 삼월이었는데, 뭐 거진 이제 십여 년이 됐는데요.
네.
어, 이제는 한국 영화가 그 퀄리티도 많이 올라갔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 분들뿐만 아니라 케이팝 좋아하시는 외국 분들이거나 아니면 케이 드라마 보시는 분들, 어, 까지도 이제 예, 예.
네. 네. 정말 많으세요. 네.
그 한국 영화를 찾아주시는 분들의 층이 한국 관객뿐만 아니라 점점, 점점 더 이제 한국 분들이 아닌 그 관객층까지 좀 넓혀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이제 조만간 한석규 씨와 김래원 씨를 시카고에서도 뵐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아, 뭐 이렇게 배우분들이 시간이 많지 않, 않아갖고 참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 쉽지가 않은데, 어, 이제 뭐 촬영이나 이런 것 차 해갖고 시-, 그 미국을 방문할 때는 어, 꼭 이제 미디어하고 인터뷰를 하거나 이제 극장에서 사인회도 준비를 하고 그러는데, 한 몇 년 전에 그, 그 김수현 씨가 아, 잠깐 오셔 기회가 돼갖고 은밀하게 위대하게라는 영화를 할 때 이제 엘에이에서는 이제 극장에서 사인회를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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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네.
그래서 배우분들하고는 시간 맞추는 부분들이 잘 되면 뭐 앞으로 상영하는 영화 중에도 이제 그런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 날이 꼭 올 것 같아요, 저는.
<laughs> 네, 올 수 있도록 저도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간절히 바라봅니다. <laughs> <laughs> 네. 아, 끝으로 이제, 어, 많은 분들 영화 사랑하시고 또 영화 프리즌 기다리시는 많은 애청자분 여러분께 네, 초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뭐 사월 달에 특별시민 기대해 주시고요.
네.
프리즌은 내일 개봉합니다. 아, 내일 개봉하니까 뭐 영화는 역시 다운로드해서 컴퓨터나 티비에서 보는 것보다는 극장에서 봐야 그 영화의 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극장 많이 찾아주시고요. 프리즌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에도요, 저희 그 좋은 영화 특별시민 사월 달에 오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영화 정보도 또 한번 알려주십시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프리즌 전 미국으로 이제 개봉하게 되는데요. 이 북미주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팬미디어의 폴신 대표와 함께 영화 프리즌에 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천십칠 상반기 최고의 기대작 초특급 범죄 액션 영화 프리즌.
안녕하세요. 영화 프리즌에서 절대제왕 정익호 역을 맡은 한석규입니다.
교도소에 새로 수감된 전직 꼴통 경찰 송유관 역의 김래원입니다.
한석규, 김래원, 연기신들의 강렬한 스크린 첫 만남.
선수들 깨워라.
밤마다 감옥문이 열리고 세상이 뒤집힌다. 흔적도 증거도 없다. 완전 범죄구역 프리즌. 골프밀 에이엠씨 쇼플레이스 나일스 십이 삼월 삼십일일 대개봉.
이놈의 교도소 참 재밌어. 은근 내 스타일이야.
자세한 정보는 페이스북에서 힛 K무비를 검색하세요.
예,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요. 예, 내일 북미 개봉하는 신작 프리즌, 영화 프리즌의 북미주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팬미디어의 폴신 대표와 함께 영화 프리즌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아, 내일 나일스 골프밀 내에 있는 에이엠씨 쇼플레이스 십이에서 어, 개봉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또 자세한 정보는 페이스북에서 힛케이무비 페이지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희 라디오 정보는 에이엠 일삼삼공, 에프엠 구십오 점 구에서 동시 방송되고 있습니다. 또 인터넷 방송이죠. 에이엠 일삼삼공 케이알 닷컴과 스마트폰 앱 누리라디오와 구글폰 라디오에서도 생방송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라디오 정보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요. 에이엠 일삼삼공 케이알 앳 지메일 닷컴으로 문의하시면 관련 전문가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삼월 삼십일 목요일 라디오 정보 진행의 아나운서 최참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 K라디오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